첫 번째 상품은 마끼다 호환 오 인치 무선 그라인더 풀세트입니다. 이 제품은 무선으로 작업 시 전선이 걸리적거리는 불편함 없이 자유롭게 이동 가능해요. 마끼다 십팔 브이 배터리와 호환이 되기 때문에 별도 구매 없이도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또한 고출력 브러시리스 모터로 강력한 절단 및 연마 작업을 효율적으로 수행하실 수 있습니다. 가벼운 무게와 인체공학적 디자인 덕분에 장시간 사용에도 손목에 부담이 적고 미끄럼 방지 그립이 제공되어 안정감 있게 작업하실 수 있죠. 두 번째 상품은 헤몬 전동 무선 그라인더입니다. 이 제품은 코드의 제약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무선 디자인이 특징입니다. 고출력 모터로 금속 목재 타일 등 다양한 소재를 쉽게 절삭하고 연마할 수 있어요. 또한 한 손으로도 조작 가능한 가벼운 무게와 오래가는 배터리 덕에 장시간 사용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. 저소음 저진동 설계로 실내 사용에도 부담이 없습니다. 세 번째는 보쉬 사 인치 그라인더 지더블유에스 칠백오십에서 백 제품입니다. 견고한 내구성을 자랑하며 강력한 칠백오십 와트 모터와 만천 알피엠 무부하 속도로 거친 작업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작업할 수 있어요. 보조 손잡이와 안전 커버가 포함되어 있어 작업이 매우 편리하고 안전합니다. 추가 구성품으로 다양한 작업에 활용할 수 있는 액세서리도 제공된다는 사실 기억하세요. 마지막으로 소개할 상품은 보쉬 정품 사 인치 핸드 그라인더 지더블유에스 칠백오십에서 백입니다. 이 제품은 다양한 재료를 빠르게 가공할 수 있는 칠백오십 와트의 강력한 모터를 가지고 있어요. 절단 연마 샌딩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어 다양한 작업에 맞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안전을 고려한 인체공학적 설계와 과열 방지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.